아, 아, 네, 안녕하세요. 시스템 국장을 섬기고 있는 박정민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올라온 이유는 저희 오늘 시스템국을 소개하기 위해서 올라왔는데요. 저희 국은 특별히 오복솔 라이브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소리가 좀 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울리는 것 같은데 소리 좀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아, 아, 네. 소리 잡히고 있나요? 네. 어, 이게 라이브죠? <laughs> 네, 저희가 지금 보시는 곳이 이 층 콘솔이에요. 어, 소리가 좀 잡힌 것 같은데 좋아요. 근데 지금 좀 전체적으로 저희 조명이 어두운 것 같은데 조명도 한번 다 밝게 켜주시겠어요? 네, 맞아요. 아, 이제 좀 괜찮아졌네요. 근데 이제 제가 좀 화면에 좀 너무 멀리 나오고 있거든요. 저 좀 조금 잘 잡아주시겠어요? 어, 네, 저기는 뒤쪽, 오, 이렇게 잡는다고요? 에이, 너무하네. 좀, 네, 좀 해주세요. 아이, 카메라는 좋은데, 네, 맞아요. 저희 이 모든 게 지금 시스템국 청년들이 헌신하고 각자 자리에 맡은 자리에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전체적으로 뭔가 진행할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국은 각자 자리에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진행되는 예배와 그 예배가 줌과 유튜브를 통해 전송되는 과정에는 언제나 저희 시스템국이 있습니다. 시스템국은 First in Last Out이라는 언약을 붙잡고 예배 중, 예배 전, 예배 후까지 어, 모두의 예배를 위해 전심으로 돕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배와 현장을 연결하고 목사님과 청년을 연결하고 이삼칠과 복음 컨텐츠를 연결하는 저희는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시스템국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은 시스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어, 유난이다? 까칠하다? <laughs> 네, 신경질적이다? 네, 다 맞습니다. 저희가 그런 이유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훈련, 그리고 초청 예배, 찬양 콘서트 등 예배가 여러분들의 인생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맞아요. 어, 최고의 작품을 남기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는 교회로 출근해서 종종, 아, 회사로 출근해서 종종 교회로 퇴근하고 한답니다. 근데 제가 교회 곳곳을 다니면서 저희 시스템국 교회의 여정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겠어요? 네, 제가 이 문을 이제 나갈 거예요. 이 문을 나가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과거로 한번 다녀올 건데요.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겠어요? 어, 문이 잠겼네요. 아, 여기도 잠겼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과거로 돌아와 있습니다. 안 믿기시죠? 저도 안 믿깁니다. 근데 지금 이 안에서 저희 시스템국 친구들이 유난을 떨고 있는데요. 한번 뭘 하고 있는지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어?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세요?
아, 청년들이 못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촛불을 청년이라는 의미로 모든 자리에 붙이고 있습니다.
아, 이 촛불을 청년이라는 의미로요?
예.
어, 좋은데요? 네, 모두 어렵고 예배 같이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함께 여러분과 예배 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저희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만으로 나 충분합니다. 지금 나의 이 모습 이대로
네, 여러분 혹시 그날의 감동을 기억하시나요? 목사님께서는 이 촛불 하나하나가 여러분이라고 생각하시면서 He Knows, Thank You My Father를 진행하셨는데요. 비록 함께하지는 못하였지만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정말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의 유나는 삼 년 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시스템국은 평일 훈련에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했던 훈련인 New Healing School 기억하시죠? 그거 어떻게 준비하는지 지금 한번 보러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보실까요? 어, 네. 혹시 이 벽 기억하시나요? 네, 그 벽이에요. 이거 한번 어떻게 또 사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버리지 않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오늘 이렇게 사용하게 되네요. 어? 저희 경표는 지금 혹시 뭐 하고 있어요?
아, 이번 주제가 힐링이라서 초록색 스튜디오를 만들었어요.
아, 힐링이어서 초록색 스튜디오?
사랑하시는 만큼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옵소서.
창준아, 창준이 혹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 힐링이란 주제에 맞춰 종려나무를 준비했습니다.
아,
훈련 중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으니까요.
어, 힐링이라서 종려나무 디테일한데? 아까 보니까 저쪽에도 뭘 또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첫 화면으로 좀 넣어주실래요? 넣었어요. 지금 대본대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너무 힘들어. 아, 첫 화면 갔다가 말씀으로 가주세요.
어, 경민아 뭐라고요? 다시, 다시 잘 안 들려요. 크, 크게.
진호 형, 진호 형 근데 지금 혹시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아, 지금 다섯 시요.
다섯 시요? 어? 그러면 오늘 출근 안 하셨어요?
어, 아, 지금 시계 다시 보니 오전 다섯 시네요.
연차예요? 오전 다섯 시요? 오전 다섯 시면은 여기 세팅할 때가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저희 마무리된 것 같거든요?
네, 경민이 누나 뭐라고요? 다시.
어떻게 세팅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아, 잡았어요.
네.
위닝 루틴 코람데오. 네, 지금 아침 기도 인도자가 벌써 왔거든요. 아마 기도회를 곧 시작해야 되니까 저희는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코람데오 나잇이 진행되었던 원니스홀인데요. 어, 여기는 한번 같이 직접 보시죠. 아유.
힘들지만
네, 아직도 퇴근을 못했네요. 아, 여기는 저희가 가장 많이 밤을 지새웠던 곳인데요. 어? 근데 예원이는 왜 여기서 자고 있는 걸까요? 아, 네, 다섯 시 반. 아, 저희 시스템국은 교회에서 퇴근하는 국인데요. 아직 퇴근도 못 해왔네요. 네.
생각이 너를 괴롭혀도 마음을 세상에 뺏겨도 복음이 너를 붙잡고 말씀이 널 인도하네. 인생의 해답을 몰라 방황하는 청년들에게 유일한 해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전하리.
네.
하나님은
저희 시스템국은 이천십구 년도에 세워졌습니다. 지난 삼 년간의 여정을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영상을 보시는 동안 저는 본당으로 올라갈 테니 모두 이따 봐요.
주인 삼은 생명 살릴 전도자라 시공간 초월 능력 우리 기도 하늘에 닿으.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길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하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네. 자, 여기까지 저희 시스템국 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스템국의 교회와 여러분에게 도움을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앞으로도 부족하지만 저희가 최선을 다해 맡은 자리에서 헌신할 테니 어, 저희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시 예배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